안녕하세요. 툴알못 벗어나기 첫 번째 시간. 어, 오늘은 일러를 하면서 손에 익히고 있어야 될 것들, 그런 거를 먼저 배워볼 거예요. 정말 정말 기초적인 거니까 꼭 손에 익히셔야 합니다. 먼저 일러를 켜볼게요. 이제 일러를 키면 이런 창이 뜨고 잠시 후에 이렇게 일러가 켜집니다. 어, 저는 맥이라서 지금 이렇게 화면이 뚫려 있는데 윈도우는 이렇게 뭐가 하나 이렇게 막혀 있을 거예요. 뭐 어쨌든 이 상태에서 어, 저기가, 저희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창을 띄워야겠죠. 그럴 때는 이제 파일 들어가셔서 New를 누르시거나 아니면 단축키, 지금 이 모양이 command라는 건데 윈도우에서는 컨트롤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저는 계속 그냥 윈도우 기준으로 컨트롤이라고 말을 할게요. 맥 사용자이신 분들은 command를, 커, 아, 컨트롤이라고 하면 command라고 알아들으시면 됩니다. 어쨌든 컨트롤 N을 누르시면 이런 창이 하나가 뜰 거예요. New Document라고 이렇게 뜨는데 여기서는 뭐 파일명, 파일명을 이제 바꿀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사이즈 같은 거는 이제 규격 사이즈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도 있고 자기가 임의로 뭐 이렇게 마음대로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뭐 일, 이, 삼 여긴 단위 설정하는 것이고, 저는 그냥 기본적으로 에이포 사이즈로 가로 방향으로 해두고 작업을 할게요. 그리고 저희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창이 artboard라고 해요. 이 artboard의 개수를 이렇게 늘릴 수가 있거든요. 어, 얘네는 어떤 뜻이냐면 artboard 열 장을 오 밀리미터 간격으로 네, 네 개씩 배치를 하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냥 오케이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음, 뜨고요. 저는 일단 하나만 놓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냥 파일명은 그냥 뭐 딱 저장하고 바꾸셔도 되는데 그냥 저는 미리미리 바꾸는 편이에요. 벗어나기 공이 넘버링 같은 것도 해주시면 나중에 편하겠죠? 그래서 창을 하나 띄었어요. 그쵸? 근데 이 창을 조절하는 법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아, 아니 그 전에 어, 그냥 여기 있는 애들, 이제 인터페이스, 일러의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일단 저희는 여기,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되게 자주 쓸 거예요. 이 부분 되게 기, 기초가 되는 부분인데, 일단 이 부분을 먼저 친해지고, 이거 이 얘네들로 그린 애들로, 여기 툴로 여기 있는 애들로, 오른쪽에 있는 애들로 이제 걔네들을 조금씩 변화를 시키거든요, 보통. 근데 일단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계속 있고, 이 오른쪽에 있는 애들은 윈도우에 가시면은 이런 애들이 있어요. 한글판이랑 영문판이랑 조금 다를 텐데 저는 영문판을 처음부터 써가지고 그냥 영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해석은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어쨌든 어, 여기서 뭐 그냥 얘 내가 이걸 쓰고 싶은데 얘가 없어졌어. 그럼 그냥 윈도우 들어가셔서 어, 이게 뭔지 이렇게 하나, 하나씩 눌러보시면 언젠가 찾게 돼 있어요. 뭐 하여튼 뭐 이렇게 눌러보셔서 아까, 아까 그거 똑같은 거죠? 이거를 켜서 사용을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렇게 똑 넣으면 이렇게 쏙 들어가요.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어, 인터페이스는 그냥 대충 여기까지만 알아보고, 좀 솔직히 이런 거 막 이론적으로 배워도 그냥 쓰다 보면은 저절로 알게 돼요. 그래서 저는 이론적인 것보다는 그냥 진짜 진짜 그냥 저도 야매로 배웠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사용하면서 편한 거 그런 거 위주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 화면을 조정하는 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막 움직이잖아요, 화면을. 어, 이거는 이제 저는 맥을 사용하기 때문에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맥, 사-, 맥 유저분들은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 어, 윈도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커서의 모양이 손바닥으로 바뀌어요. 보이시죠? 스페이스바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 드래그. 즉 클릭을 하면 얘가 이렇게 손바닥에 꽉 쥐죠. 이 화면을 이렇게 딱 쥐었다는 뜻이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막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이시면 되고, 그리고 만약에 그냥 도형 하나만 그릴게요. 뭐 이런 도형이 있어. 나는 이 도형을 편집을 하고 싶은데 너무 작잖아요. 그쵸? 그럼 얘들을 크게 키워서 봐야겠죠? 그럴 때는 컨트롤 플러스. 어, 맥에서는 command, 저는 계속 컨트롤이라고 말을 할게요. 알아들으시면 됩니다. 컨트롤 플러스 해서 이렇게 크게 키워서 작업을 하시면 돼요. 어, 근데 얘를 어떻게 줄이지? 어떻게 줄이지? 반대로 컨트롤 마이너스 누르시면은 이렇게 줄어듭니다. 어, 그리고 특히 맥 유저이신 분들은 이제 손가락 두 개로만 이렇게 쉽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얘들을 이렇게 휙 이렇게 가버리면은 은근히 찾기가 힘들어요. 어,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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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지 이렇게 찾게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컨트롤 제로, 숫자 영을 누르시면은 이제 이 artboard가 화면에 꽉 차게 표시가 됩니다. 음, 이런 식으로 방금 배운 단축키 컨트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제로까지 배웠고요. 어, 그리고 제가 이렇게 지금 알려드리는 단축키들은 정말 정말 기본적이고 손에 무조건 익혀 있어야 할 단축키들이기 때문에, 어, 옆에 메모장 있으시면 적어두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포스트잇 같은 데 적어서 이제, 어, 모니터 옆에 이렇게 붙여놓고 이렇게 까먹을 수 있으니까 손에 익을 때까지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화면을 조정하는 거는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음, 그리고 도형 알아볼 텐데, 어, 방금 제가 한 거 있잖아요. 이 도형에는 이렇게, 이렇게 선이 있을 거고 색 안에 색을 칠해 있는 이렇게 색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게 여기서 이렇게 조정이 되거든요. 이제 제 커서 있는데 보시면 어, 색깔을 바꿔볼게요. 보기 쉽게.
컨, 이게 더블 클릭, 여, 여기다가 더블 클릭하시면 방금 이 창을 띄울 수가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선, 선이 얇아서 안 보이니까 선을 좀 두껍게 하면은 지금 이 선이에요. 얘가 선, 이렇게 stroke라고 뜨죠. 그리고 fill이라고 뜨죠. 얘는 이, 이 주황색으로 채우고 파란색으로 선을 하겠다 이런 뜻이고요. 얘를 선을 없애고 싶으면은 이 밑에 none 얘를 클릭하고 항상 얘를 클릭한 상태에서 none을 누르시면 됩니다. 어, 나는 이 안에 색을 없애고 싶어. 그러면 색 클릭하고 none을 클릭하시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얘는 그런 아이고요. 어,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는 단축키 있잖아요. 컨트롤 Z 뒤로 가기라든지 컨트롤 C, 컨트롤 V 이런 게 있어요. 복붙 어, 이런 거는 이제 흔히들 사용하시니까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복붙에 하나가 추가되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컨트롤 C, V를 하면은 이 다른 데가 붙잖아요. 여기에 복사가 되잖아요. 위치가 임의로 설정이 되잖아요. 근데 컨트롤 C하고 컨트롤 F를 누르면은 지금 육안으로는 확인이 안 되는데 같은 위치에 하 똑같은 도형이 하나가 더 붙어요. 음. 복사 붙여넣기를 하는데 컨트롤 C, 컨트롤 F를 하면 같은 위치에 복사가 된다. 이 상태에서 크기만 줄여보면, 그쵸? 얘가 복사가 된 거죠. 그리고 어, 방금 제가 없앴잖아요. 그건 delete 누르시면 됩니다. 어, 이런 도형이 생겼어요. 어쨌든. 근데 나는 이 도형을 어, 열다섯 개를 일정한 간격으로 배치를 하고 싶어. 그럴 때는 컨트롤 C, 컨트롤 F 해서 옆으로 옮기고 언제 해요. 그쵸? 그럴 때는 얘를 클릭한 상태에서 컨트롤 R, 아니, Alt를 누르신 상태에서 그냥 Alt를 누르신 상태에서 커서 모양 바뀌죠. 얘가 붙여넣기를 하겠다는 뜻이에요. 얘를 이렇게 그냥 Alt를 누른 상태에서 하면 자동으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하지 않아도 복사 붙여넣기가 자동으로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되는데 나는 이 반듯하게 바로 옆에 붙이고 싶어. 이 반듯하게 구십 도의 각도에 딱 맞춰서 붙이고 싶어. 어, 이런 거 되게 디자이너들 신경 많이 쓴단 말이야. 일 픽셀, 일 픽셀 이런 거 되게 많이 신경 쓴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Shift 누르신 상태에서 음, 얘를 클릭하고 Shift를 누르신 상태에서는 구십 도, 사십오 도, 백팔십 도 이런 식으로 되게 사십오 도 간격으로만 움직여요. 어, 그 상태에서 아까 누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lt 누르시면 일정한 위치에 이제 이게 붙여넣기가 됩니다. 근데 나는 이걸 다섯 번을 하고 싶어. 이 방금 그 간격으로. 그럴 때는 방금 한 행동을 반복하겠다라는 명령어인 컨트롤 D를 누르시면 돼요. 항상 선택을 한 상태에서 컨트롤 D, D 이렇게 누르시면 다섯 개가 딱 만들어지겠죠?
전체 선택하고 그리고 어, 전체 선택을 하고 어, 열다섯 개를 만든다 했잖아요. 아래로 두 개만 더 복사를 할게요. 그럴 때는 전체 선택을 하고 방금 Shift, Alt 누른 상태에서 커서를 떼면은 똑같은 게 복사가 되죠. 방금 한 행동을 반복하겠다. 컨트롤 D. 오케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열다섯 개의 도형이 배치가 됐어요. 그쵸? 근데 나는 얘네 크기를 키우고 싶어. 음, 일단 지울게요. 하나만 냅둘게요. 나는 이 친구, 이거는 이 얼라인이라는 건데 얘는 나중에 일단 배우고, 나는 이 친구를 정중앙에서 크게 하고 싶어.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하면은 정중앙에가, 정중앙에가 갖다 붙질 않잖아요. 그쵸? 그럴 때는 Alt를 누르시면은 중심점이 가운데로 바뀌어요. 지금은 제가 오른쪽 위 모서리를 잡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커지고, 아래쪽 위를 하면 이 반대쪽에, 반대쪽의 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커지는데, Alt를 누른 상태에서 크기를 키우면은 중심점이 가운데가 돼요. 음, 지금처럼 가운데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크기를 키울 수 있어요. 그런데 아, 중심으로는 바뀌었는데 아, 나는 정사각형으로 바꾸고 싶은데 직사각형이 자꾸 나와. 그럴 때는 아까처럼 Shift를 누르시면, 약간 Shift가 아까도 막 사십오 도 간격으로 움직이고 막 약간 딱딱 각 맞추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런 느낌의 단축키잖아요. 그것처럼 Shift를 누르시면 일정한 비율로만 크기가 커져요. 그쵸? 지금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어, Shift와 Alt를 동시에 누른 상태에서 크기를 키우면 일정한 비율로 크기만 조절이 되겠죠? 어, 이렇게. <clears throat> 방금 Shift와 Alt의 사용법을 배웠어요. 일단 이 정도로만, 이게 손에 익어야 돼요. 계속 이거 되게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뭐 그냥 이 도형뿐만 아니더라도 지금 이 텍스트 박스는 있는데 뭐 이런 애가 있는데, 그냥 일단 이 옆에 있는 거 제가 사용할 때는 그냥 보기 좋으라고 하는 거니까 그냥 여러분 아직 아실 필요는 없어요. 뭐 어쨌든 이런 텍스트 박스가 있잖아요. 그러면 얘를 한 나는 세 개를 하고 싶어. 그럴 때는 똑같이 Alt 누르시고 Alt 누르시고 이런 식으로 모든 거에 적용이 되니까 Shift Alt 얘네들은 꼭 손에 익어야 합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 거고, 과제 제출은 따로 안 해도 되지만 어, 숙제는 있어요. 과제는 있어요. 뭐냐면 여기 있는 애들 한 번씩 써보기. 어, 첫 번째는 그냥 일러랑 친해져 보는 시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오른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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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있는 이 친구들 한 번씩 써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게 제가 따로 주소를 찍어서 이제 같이 업로드를 할 건데 그 어도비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얘네들의 사용법이 이렇게 쭉 나와요. 되게 알기 쉽게 설명돼 있으니까 어, 하다가 아, 이게 뭔지 모르겠다 하면은 그런 거 한 번씩 읽어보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하나만, 하나만 더 끝낼라 했는데 제가 까먹은 게 있네요. 어, 하나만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아까 그 아이를 불러오겠습니다. 어, 이 친구를 불러왔는데 이 검정색 화살표랑 흰색 화살표가 있잖아요. 얘네들 차이점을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 단축키는 검정색은 V, 흰색은 A예요. V를 누르면 얘네 아까 제가 계속 사용했잖아요. 이 커, 이 툴을. 어, 얘는 되게 기본적인 화살표, 그냥 전체로 움직이거나 뭐 이렇게 복사할 때 뭐 그런 거 할 때 막 이렇게 써요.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흰색 단축키는 클릭을 하면 지금 점 달라지시는 거 보이나요? 여기 점? V 눌렀을 때랑 A 눌렀, A 눌렀을 때랑 다르죠? 그쵸? 얘네들은 이 모서리 같은 거 있잖아요. 모서리 같은 거 이런 거 점을 하나씩 옮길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니면 이렇게 선만 옮길 수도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단위가 좁아지는 애고요. 어, 그리고 이때가 이 점이랑 이 점을 옮기고 싶어. 같은 간격으로. 그럴 때는 이제 이걸 드래그로 이렇게 선택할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Shift를 누르시면, 누르시고 일단 얘를 선택하고 Shift 누르시고 다른 점을 선택을 딱 하시면은 두 개를 동시에 이렇게 옮기, 옮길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Shift를 누르고 선택을 하면 중복으로 선택이 된다. 응? 오케이. 이런 거. 이런 거 Shift를 누르고 하면 이렇게 두 가지 이상 복수 선택이 가능하다. 이것까지. 어, 진짜 진짜 마지막이고요. 이제 끝낼 거고요. 하여튼 흰색과 검정색 화살표의 사용법까지만. 그리고 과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막 이런 애들 한 번씩 써보는 걸로만 할게요. 이게 뭔지만 대충 알아오시면 돼요. 어, 그리고 여기 조그만 화살표 같은 게 있잖아요. 조그만 흰색 화살표 같은 게 있잖아요. 이런 애들은 꾹 누르시면 여러 개가 떠요. 이런 식으로 꾹 누르셔서 다른 거 이렇게 다른, 다른 도형도 이렇게 써보고 스타 이런 거 써보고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펜 툴로도 뭐 이런 식으로 써보고, 여기 누르시면 딱 도형을 닫아버리면은 뭐 이런 거 제가 나중에 하나하나 중요한 것만 따로 설명을 할 거니까 너무 이게 뭐지? 너무 막 어 이거는 내가 이해를 못하겠어. 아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아 그냥 이런 게 있구나 그 정도만 그 정도만 알아오시, 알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정말 정말 여기 정말 정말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